아, 현타 온다.
이거 쓸 수 있을까?
그러게. <laughs> 다시 갈까요? 질문 다시 갈까요?
어, 이거 다시. 아, 다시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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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마을 뉴페이스 이세연 선수 인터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새마을금고 뉴페이스 이세연입니다.
끝이에요? 이렇게 성의가 없어요?
네, 저는 원래 그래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네.
새마을금고 첫인상이 어떠셨나요?
네. 좋았어요.
아, 인터뷰 한 삼 분이면 끝날 것 같거든요. 이대로 가다가는.
아, 제 스타일이니까.
남자친구 있으신가요?
없어요. 아니, 그냥 없어요.
<laughs> 아, 이상형은 어떻게 되세요?
아니, 원래 없었어요. 잘생기면 좋아요.
아, 그래서 없으시구나.
네.
이천이십 년 작년에 승률이 백 퍼센트셨잖아요.
네, 뭐, 별거 아니었어요.
소감이 어떠세요? 아, 뭐 당연하다.
네, 저는 알고 있었어요.
아, 저랑 할 때도 이기셨잖아요.
네.
그날 긴장 같은 건 하셨나요?
네, 별거 아니어서.
아, 그래요? 아, 별거 아닌 걸로.
네.
로또 당첨되면 혹시 운동을 계속 하실 건가요?
안 하죠. 왜요?
그러면 뭐 하실 거예요?
그냥 잘 거예요.
저한테 뭐 떨어지는 건 없나요?
왜요?
<laughs> 제가 져드렸잖아요.
누구신데? 저 드린 거 아니죠? 그냥 진 거죠.
아니죠. 제가 져드려.
제가 이긴 거죠.
제가 승률 백 퍼센트의 기여를 좀, 제가 지분이 좀 있거든요.
그건 제가 잘해서.
아, 혹시 라켓을 어떤 라켓을 쓰시나요?
네. 모르는데 저 아무거나 써요.
아, 네.
그냥, 그냥 문방구 가서 그 만 얼마짜리 하는 거 있거든요.
있는 걸로? 네. 그 스타 라켓.
그런 거 아무거나 쥐어줘도 저는 그냥
네. 아, 혹시 텐션은요? 라켓 텐션?
텐션 땡기나? <laughs> 저 그냥 그 시합 전에 손으로 이렇게.
네. 아, 그래요? 그럼 지금 텐션은 어떻게 되세요?
지금 텐션 좀 떨어진 상태예요.
나 방청객 해야지.
어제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
아, 어제 얼마나 드시죠?
기억 안 날 정도로 먹어요.
아, 그래가지고, 아, 아침에 토하고 차에서 이제, 아, 그게 아직까지 안 좋으시구나.
네. 네. 네, 네. 네.
노래를 좀 잘하신다고 하시던데.
아, 제가요?
네. 그 피아노맨 혹시 한번 불러주실 수 있어요?
안 미안! 오늘 좀 텐션이.
이세연 선수 원래 이름이, 이름을 바꾸신 거잖아요.
저 이민지였죠.
네. 혹시 그 이름에 대해서 되게 재밌는 일이 얘기가 있었다고 하시는데.
네, 엄마가 이제 사주 같은 걸 보러 가다가 이름에 쓰기에는 뜻이 안 좋다 해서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 해가지고 이제 엄마가 전화가 왔어요. 여러 이름들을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이게 전화를 전 받았죠. 어, 그러니까 이름 골라보라고. 그래서 들었죠. 어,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뭐 이슬비, 뭐 그냥 그냥 기본적인 이름들 뭐 그런 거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어 뭐 괜찮네. 그러다가 뭐 뭐 이선영, 어 음 괜찮네. 그러다 갑자기 이능이 뭐? <laughs> 엄마 뭐라고? 능이라고. 또 엄마랑 언니는 능이 괜찮다고 저랑 막 이미지랑 입에 짝짝 붙는다고 능이를 추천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엄청나게 성질을 내고 그나마 세연이가 나은 것 같아가지고 엄마 보고 세연으로 하겠다고.
음. 이구나.
팬클럽 이름 혹시 이능이?
하나, 둘, 셋, 넷, 능이 네!
아니요. 아, 이 얘기를 해주고 나서 이제 팬클럽이 생겼어요, 제가.
음. 그 예쁜 게 되라면 이세연 선수의 형량은?
저 무기징역이죠.
아.
그냥 사형 받아도 저는 그냥.
네, 특히 그 외모의 어느 부분이 제일 자신 있으신 거죠?
저는 뭐 그냥 전체적으로 다 괜찮은 것 같아요.
다 본인 건가요?
전체적으로. 전혀 당황하지 않았고요. 다 제 겁니다.
아, 그죠?
네, 넘어가시죠.
음. 평소에 주말에는 뭐 하세요?
친구들 만나요. 제가 친구가, 네, 근데 제가 친구는 많아가지고, 네.
아, 맞다. 남자친구가 없다고 하셨구나. 네. 아, 근데 남자친구가 없으신 거는 좀 도움되는 친구들은 아닌가 보다, 그죠?
네, 전혀 쓰잘데기 없는.
아, 아, 그래. 이세연으로 삼행시 가능하신가요?
이?
이것 봐라.
세,
세연이가
연.
연기를 하네? 지금 내 기분이 그래. 어이가 없네.
혹시 지금 이렇게 같이 계시는 네 명 중에 그 외모 순위를 한번 정해주실 수 있나요? 내가 한 일, 이 등 내가 좀 순위권에서 다투지 않을까 싶긴 한데.
마음 아프다.
일단 저는 뭐 당연한 거니까 제껴놓을게요. 저는 뭐 첫 번째고, 이제 두 번째는 진짜 애매합니다.
아, 네. 아,
엄마한테 다 말해.
이거는 뭐 삼 박 사 일을 줘도 솔직하게 좀 저하기 힘든데
음. 아무래도 제가 좀 얼굴에 돈을 들였으니까 제일 많이.
드렸어요. 드, 아, 드린 거였구나.
아, 예. 그래서 제가 조금 자신이 있었잖아요.
아, 어쩐지 어쩐지.
그럼 언니 거 아니네요.
어, 저는 뭐 반만 제 거죠, 뭐.
아, 그냥 일 등, 삼 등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우리가 아니면
아,
그게 제일
사 등 아닌 게 어디야?
이것만은 내가 최고다 하는 게 있나요?
백 쪽에서 대각 드롭.
음, 그거 하면 무조건 이긴다. 아무도 못 받는다. 하긴 뭐 백 퍼센트니까 맞죠?
뭐 마린이 와도 뭐 받을까 말까 정도고.
아, 마린이 와도. 혹시 선수 생활을 하면서 정말 재밌었던 얘기를 하나만 해주실 수 있나요?
그냥 뭐 고등학교 때 운동도 힘들고 선배 언니들도 무섭고 도망을 가자.
음,
오전에 운동을 하고 점심 때 다들 운동 너무 하기 싫다. 도망을 가고 싶다. 이제 어디로 도망갈까? 근데 그때가 총성이니까 촌이니까 마땅히 도망갈 데가 잘 없어요.
음,
머리를 <laughs> 맞대서 어떻게 맞대? 이렇게 맞대서 이제 머리를 굴렸죠.
음,
그 어린애들이. 아, 그럼 청송에 가장 많은 것이 뭐야? 산.
그래, 산으로 가자.
음, 산으로 가자.
산으로. 산으로 가면 아무도 못 찾는다. 산을 갔죠. 그러니까 감독님이 계속 이게 연락이 와요. 어디 갔냐. 그러니까 저희 산인데 와니까 무슨 산, 산이 그렇게 많은데 못 찾아오지.
음,
저희를 설득시키는 거죠. 빨리 돌아와라.
음,
근데 이제 결국은 추워서 들어갔어요.
음. 지금 살짝 현타가 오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전혀요.
아, 네, 질문.
오늘의 오늘의 티엠아이 궁금합니다.
네.
네, 진짜 티엠아이시다.
갑분싸.
오늘 티엠아이 아이스크림 두 개 먹었다. 차를 타고 가다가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편의점에 가서 샀어. 근데 탱크보이가 요즘 너무 작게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집으면서도 생각을 했지. 아, 그냥 한 방에 살 때 두 개를 살까? 아니면 이거 하나만 먹고 말까? 내가 큰 건지 탱크보이가 작아진 건지 너무 화가 났어요.
음.
탱크보이 크기를 보고. 그렇게 고민을 했어요. 고민을 하다 결국 하나를 샀지. 하나를 사고 이제 다 먹었는데 모질라잖아. 그래서 또 그랬지. 미니야, 차 세워라. 하나 더 먹으러 가자. 아이스크림을 하루에 편의점을 두 번 가서 두 번 사 먹은 건 처음이에요.
아, 원래는 네 번 가가지고 네 번 사 먹어야 되는데.
아니, <laughs> 더 많이 먹는 편 아니야.
그래.
<laughs> 아이스크림 두 개 먹었어요. 하루에.
어제 술병이 났다는 소문이 있던데 술을 <laughs> 얼마나
네. 기억이 안 나요.
괜찮아요. 저도 가다가 그날 평창에서 자고 저도 기억이 안 나요.
아, 기억이 안 나서 술자리에 대해서 얘기할 게 없어요.
어. 음.
같이 술 먹으신 분들 정말 죄송합니다.
<laughs> 저도 정말 죄송합니다.
제가 실수한 게 있다면 정말 죄송합니다. 기억이 안 나요.
부디 이 영상이 그분들에게 닿기를 바라며.
저는 정말 기억이 아무것도 안 나요.
죄송해요. 저도 진짜 기억이 안 나요. 진짜로. 그래도 방에 잘 들어갔으니까. 제가 원래 오늘 그래서 먹자!
홀가분해서.
홀가분해서 우리 오늘 한잔 하자라고 했지만 어제 너무 과하게 먹어가지고 지금까지 숙취에 시달리고 있거든요. 저희는 지금.
내 따지면 숙취에
시합을 할 때 징크스나 루틴 이런 게 있으신가요? 까봐.
시합 도중에 그냥 혼자서 계속 중얼거리는 거.
네. 아, 뭐라고 하세요 혹시?
시합 도중 실수가 걱정이 되는 건 사실이나 실수도 연습할수록 줄어드는 걸 잘 알고 있다. 많은 연습량으로 실수를 최대한 줄이려고 노력한다.
술을 노력한다. 자신감은 선천적으로 탁월하게 타고나는 사람은 흔하지 않다. 자신감은 만들어지는 것이다. 자신감을 가져야 내 능력을 십 분 발휘할 수 있다는 걸 잘 알고 있다. 끊임없는 노력만이 자신감을 갖게 한다.
음, 심리.
심리할 때 배운 거여가지고
음. 근데 동호인 분들이 스매싱 잘 때리는 거를 되게 궁금해 하시잖아요.
동호인분
본인만의 그 방법이 있으신가요? 요즘에는 되게 아카데미 현식 많이 레슨을 받으시잖아요. 혹시 이제 운동도 되게 오래 하셨고 아시는 분들도 많을 테니까 혹시 추천하시는 코치님 있으신가요?
딱 생각나는 사람이 있는데 지금 은퇴한 지도 얼마 안 됐고 되게 성격도 좋고 얼굴도 예쁜 코치님인데.
네.
요즘에 유튜브에 되게 많이 나오시잖아요. 저도 잘 보고 있어요, 유튜브.
맞아요, 맞아, 맞아, 맞아.
이다솜 코치님. 음. 오늘 처음으로 인터뷰란 걸 한번 해봤는데요. 제가 아직 말발이 많이 딸려가지고.
저도 말을 잘 못해가지고.
음, 다음번에는 좀 더 재밌게 유익하게 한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반응이 만약에 좋다면요. <laughs> 그리고 오늘 근데 언니 진짜 이거 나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재밌게 봐주세요. 이세연 선수한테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
아, 전화, 아, 전화.
아, 전화, 전화번호, 전화번호만 빼고 다 물어봐 주시면 되거든요. 안녕, 안녕. 이름을 최근에 바꾸셨잖아요, 몇 년 전에.
네.
<laughs> 잠깐만, 다시, 다시. 다시, 다시. 오케이, 오케이 하고 썸네일 하나 만들자. 여기서 뭐, 뭐 어떤 걸로 할까요? 난 이렇게 해야겠다.
니는?
저는 약간
어, 니는 약간 이렇게.
하나, 둘, 셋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야, 오늘 편집 한번 해봐봐.